Bahnhof elf Uhr achtundfünfzig vom Gleis zwei.
프랑크푸르트에 왔습니다. 저희가 차를 타고 오면 너무 피곤할 것 같아가지고 기차를 타고 왔는데 기차도 피곤하네요. 트램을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트램 또 시간 너무 오래 걸려갖고 카카오 택시를 잡았는데 잡혔어요, 택시가. 어, 쿠마 기사님 오고 계십니다, 지금. 거의 다 왔어.
눈물의 여왕에서 너무 잘 찍어놔가지고.
아, 거기서 여기예요?
어, 눈물의 여왕을 찍은 데가 이거야.
아, 진짜요?
어.
일본 둘, 둘 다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여기 지금 있는 한국 선수가 대표님이 또 관리하신다는 선수가 또 한 명 있는데,
네, 맞습니다. 네, 열심히 하는 친구고요.
그, 그 작년에 이제 독일에 와서 한 일 년 정도?
친구입니다. 네, 맞아요. 네, 지금 일 년 됐습니다. 지도자들하고도 아까 이제 보니까 소통을 하더라고요.
음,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또 독일에 적응하는데 좀 중요한 역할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지금 승호가 짝이 없네, 없어서 세 명이서 하고 있네요.
음, 네.
지금 한 번씩은 쉬고 던져주고 뭐 이런 걸 하고 있나 보네요.
음.
아, 그래도 저기 우리 찬우?
네.
문찬우 선수?
네.
같이 있다고 또 이렇게 챙겨주네요. 또.
<laughs> 네.
네.
인성을 바른 선수로만 받고 있습니다.
어, 네.
딱 락커 딱 들어갔는데 있어가지고 엄청 반가워서 그냥 바로 이렇게 악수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막 말도 엄청 많이 하고 조언 좀 구해, 구해달라 해서 금방 또 적응할 수 있었죠, 훈련에.
지금 저희 옆에는 지금 다름슈타트 스카우터가 와가지고 좀 잘하는 선수들이 그 지역에 왔다 그러면 소문이 나요. 아무래도 자기들 스카우트끼리 어떤 그 커뮤니티라고 할까? 예, 뒤스부르크에서 이제 또 잘했다고 하고 한국 선수들 왔다고 하니까 소문이 좀 났나 보더라고.
지금 이 에프에스파우 이제 십구 세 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시즌 시작한 지 네 경기, 다섯 경기 정도 됐는데 총 여덟 개 팀에서 예, 사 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좋은 성적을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팀워크나 이제 전체적으로 좀 윤곽이 잘 짜여진 팀이긴 합니다.
어, 음. 그래서 아마 뭐 선수를 평가하기에 대단히 좋지 않을까? 다름슈타트도 아마 그렇게 판단하지 않았을까요?
자, 일 대 일 합니다.
아, 일 대 일.
네.
음. 아, 본인도 골대?
네네. 조끼를 통해서 이제,
헷갈리진 않겠네요. 저 지금 찬우 친구가 또 알려줘가지고.
음,
어, 잘하는데? 바깥으로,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바깥으로만 해야 되는 건가? 네. 그렇죠.
네. 네.
스피드는 압도를 하고 있네요, 사실.
그렇죠. 예.
네네.
좀 더 적응하면, 네.
저, 저 형 뚫기 어려워.
네. <laughs>
그냥 뭐 팀의 플레이, 뭐 팀 훈련 뭐 어떤 식으로 하냐 하고 팀이 원하는 방향 뭐냐고 물어봤죠.
Die Philosophie, also viele Vereine haben ja eine gewisse Philosophie. Bei uns ist es so, dass wir versuchen, ähm, den Gegner permanent unter Druck zu setzen, aktiv zu sein, hinten heraus Fußball zu spielen, also es versuchen, spielerisch zu lösen in den meisten Situationen. Aber es geht auch darum, die Jungs ganzheitlich auszubilden. Das heißt, in verschiedenen Situationen die richtigen Entscheidungen zu treffen. Darum geht es. Aber wir wollen eher äh, dominant sein und aktiv sein auch mit Ball. Das ist so unsere Philosophie. Und wenn wir den Ball nicht haben, so schnell wie möglich wieder zurückzuerobern und ähm, einfach aktiv zu sein mit und gegen den Ball.
승훈 오늘, 오늘 지금 리베로인 것 같습니다.
아, 리베로? 뭐 또 그 나름대로 또.
육 번 자리랑 뭐 팔 번 자리다 보니까 또 그렇게 세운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담슈타트 지도자는 앞으로 갔네요. 이제 좀 더 집중해서 보고 싶어서.
음.
진짜 몸 돌리면 진짜 빠르네요, 진짜.
일부러 한번 <laughs> 보여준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예, 몸 돌리면 진짜 빠릅니다, 진짜.
예.
공 가지고 있는 시간들이.
예. 그냥 저런 거 하나 보면 사실 답 나오거든요, 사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고 이게 빠르고 이게 템포가 있는 선수이다 보니까
예. 예.
이제 선수들 이제 알죠, 조금씩.
이제 주려고 하잖아요, 골키퍼도 일부러.
예, 예,
저런 거 보면 한 번 딱 보여주, 일부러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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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승호도 이제 아는 것 같아요, 뭔가. 나를 어필하기 좋은 게, 예.
예, 이렇게 딱 보여주네요, 이제.
한 번 보여주고 난 다음부터는 계속 주니까요.
예, 예, 그렇죠.
이렇게 계속 주죠. 그 다음부터는 단순하게 차잖아요.
음, 그렇죠.
원래 플레이 스타일이 원래 그러니까.
보여주고, 예, 쉽게 쉽게 하고 이제 운영하는 거죠, 이제.
예.
딱 되는 그게 패스의 속도가 진짜 달라요. 기다렸다가 이 선수가 뛰어가는 그 속도에 맞춰서 딱 대주잖아요.
저희가
음, 음. 승호를 바꾸네요. 예.
공격을 시키네요.
음. 딱 우리 편이 어떻게 하면 편하게 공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딱 그 발 앞에 줄 때와 공간에 줄 때를 정확하게 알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게 진짜 경기 운영 능력이 진짜 뛰어난 것 같습니다. 때려. 음.
Kannst du mal vielleicht mal die Route die über die Hang das bewerten?
Toller Fußballer, wie gesagt, äh, hat eine tolle Technik, äh, eine sehr gute Ballführung, gutes Spielverständnis sieht man, dass man, dass er sich permanent orientiert, immer wieder rechte Schulter, linke Schulter schaut, wo sind die freien Räume. Ähm, gutes Passspiel tatsächlich und ähm, einfach auch sehr diszipliniert, versucht schnell Sachen zu begreifen, obwohl er die Sprache nicht spricht. Äh, wir hatten heute Mun mit dabei, der so ein bisschen übersetzt hat, aber äh, ist ein toller Fußballer. Ich wünsche ihm alles, alles Gute für die Zukunft.
뭐 이런 문화도 참 좋네.
언제 언제 왔댔죠?
작년 이월 달에 왔어요.
어,
그래도 너도 현지 적응을 좀 빨리 했나 보다. 여기, 여기 마음에 들다 보니까. 그래도 오늘 운동할 때 또 찬호가 또 승호 또 많이 도와준다고 또 얘기하고.
네.
얘 이렇게 말, 말 많은 처음 알았어.
옆에서
많이 하더라 오늘. 처음에 아예 독일어를 잘 못할 때 학교에 들어갔을 거 아니야. 그때 어떻게 적응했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말하나 어떻게 했어?
영어로.
영어로. 독일 애들이 영어를 그래도 좀 하나?
네, 많이 잘해요.
영어는 좀 했나 보다 그래도.
네.
아까 보니까 독일말 되게 잘 의사소통 하더라고요.
한 작년 겨울? 십일월? 한 팔 개월
팔 개월 정도 됐구나. 그 이제 들리는 거는 거의 완벽하게 알아듣는 거야.
네, 거의 다 들려요.
해줄 만한 조언 없나? 형 이거는 꼭 해야 돼요.
그냥 좀 친구들이랑 있을 때 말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괜히 장난도 잘 받아주고.
어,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찬호는 몇 년, 몇 년 안에 분데스리가 목표냐?
어, 사 년이요.
사 년 보고 있어?
네.
사 년으로 정한 이유가 있어요.
사 년 정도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우. 찹쌀탕수육이래요.